대법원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삼 일 선고 이공이공 다 이오팔 팔구삼 판결. 사건명 부당이득금. 민법 제삼백육십팔 조 제일 항의 규정 취지. 공동저당권과 동순위로 배당받는 채권이 있는 경우 위 조항에서 정한 각 부동산의 경매 대가의 의미. 매각 대금에서 당해 부동산이 부담할 경매 비용과 선순위 채권뿐만 아니라 동순위 채권에 안분되어야 할 금액까지 공제한 잔액 및 이때 배당액을 산정하는 방법. 이는 공동근저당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인지 여부. 적극. 민법 제삼백육십팔 조 제일 항은 동일한 채권의 담보로 수개의 부동산의 저당권을 설정한 경우에 그 부동산의 경매 대가를 동시에 배당하는 때에는 각 부동산의 경매 대가에 비례하여 그 채권의 분담을 정한다 라고 규정하고 있다. 이는 공동저당권 목적 부동산의 전체 환가 대금을 동시에 배당하는 이른바 동시배당의 경우에 공동저당권자의 실행 선택권과 우선 변제권을 침해하지 아니하는 범위 내에서 각 부동산의 책임을 안분함으로써 각 부동산의 소유자와 후순위 저당권자, 그 밖에 채권자의 이해관계를 조절하는 데에 그 취지가 있다. 여기에서 각 부동산의 경매 대가란 일반적으로 매각 대금에서 당해 부동산이 부담할 경매 비용과 선순위 채권을 공제한 잔액을 말하지만 공동저당권 설정 등기 전에 가압류 등기가 마쳐진 경우처럼 공동저당권과 동순위로 배당받는 채권이 있는 경우에는 매각대금에서 당해 부동산이 부담할 경매 비용과 선순위 채권뿐만 아니라 동순위 채권에 안분되어야 할 금액까지 공제한 잔액을 말한다고 봄이 타당하다. 당해 부동산에서 동순위 채권에 안분되는 금액은 공동저당권에 우선 변제권이 미치지 아니하여 담보가치에서 제외되고 이는 선순위 채권의 경우와 다를 바 없기 때문이다. 따라서 공동저당권과 동순위로 배당받는 채권이 있는 경우 동시 배당을 하는 때 민법 제삼백육십팔 조 제일 항에 따른 채권의 분담은 먼저 공동저당권과 동순위로 배당받을 채권자가 존재하는 부동산의 매각대금에서 경매 비용과 선순위 채권을 공제한 잔여 금액을 공동저당권의 피담보 채권액과 동순위 채권액에 비례하여 안분한 다음 공동저당권의 피담보 채권에 안분된 금액을 경매 대가로 삼아 다른 부동산들과 사이에서 각 경매 대가에 안분하여 채권의 분담을 정하는 방법으로 이루어진다.
이는 공동근저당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이다.